오직 예수 그분만 내.
행복한 정시기도 시간입니다. 오늘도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날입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3절부터 15절입니다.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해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므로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아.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사람은 누구를 만나고 누구와 동행하고 살아가느냐, 그게 전부입니다. 저와 여러분 삶 속에 가장 소중한 일이 뭐였습니까? 인간이 하나님 떠나 죄 가운데 사단에게 종노릇하고 영적으로 방황하고 있을 때 정말 나를 찾아오신 바로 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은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우리 인생이 바뀌어졌습니다. 이제 하나님 자녀된 신분을 가지고 살고 예배의 축복을 누리고 성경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 줄 믿습니다. 13절에 보니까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해지고 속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인간이 복음의 말씀을 모르면 세상 길로 갈 수밖에 없고 늘 속고 살 수밖에 없고 그리고 노예처럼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 말씀, 하나님 말씀이 기준돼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도 주인 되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복음의 말씀에 굳게 흔들리지 말아야 됩니다. 그게 세상을 이기는 비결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 보니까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그래서 교회가 중요하고 강단이 중요하고 전도자가 중요하고 목회자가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말씀을 듣느냐에 따라서 그 우리 인생을 좌우합니다. 여러분이 오늘도 복음을 들어야 삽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말씀을 들어야 삽니다. 그리고 정말 이 말씀 안에 우리가 거하면서 이 말씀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세상을 이기는 비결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구원받았다는 구원의 확신.
우리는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다는 인도의 확신. 우리는 복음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승리한다는 승리의 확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해결하셨다는 죄사함의 확신. 그리고 정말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 문제를 다 해결하셨고 우리를 평생 인도한다는 인도의 확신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 믿음의 가족은 오늘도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우리가 우리 후대 렘넌트들에게 성경을 가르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성경 말씀 다 기준될 때 승리합니다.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후대 아이들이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할 때 구원에 이르는 모든 지혜를 얻게 됩니다. 솔로몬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모든 사람 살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오직 성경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의 기준이 되고 또 그 말씀 안에 거할 때 하나님 모든 지혜와 또 모든 능력과 힘을 오늘도 주실 줄 믿습니다. 오직 복음만이 사는 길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사는 길입니다. 오직 하나님 나라 누리는 길만이 사는 길입니다. 오직 성령 충만 받는 것만이 세상을 이기는 비결입니다. 우리 부모와 우리 렘넌트, 우리 후대 자녀들이 복음 안에서 이 축복을 오늘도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부터 정말 이 복음의 말씀으로 무장할 때 승리할 줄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어릴 때부터 정말 이 진리의 말씀, 이 복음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의지할 때 세상을 이기고 정복하고 다스린 줄 믿습니다. 오늘 밤에도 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무장하는 치유의 밤, 능력의 밤, 감사하는 밤, 은혜를 누리는 밤이 되도록 축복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그리스도 능력이, 내 성령의 역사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보좌의 능력이, 내 안에 시공간의 초월이, 내 안에 237 살리는 빛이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그리스도 능력이, 내 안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보좌의 능력이, 내 안에 시공간의 초월이, 내 안에 237 살리는 빛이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그리스도 능력이, 내 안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길 기도합니다.